얘들아, 오늘은 식물도 호흡을 할까? 교과서 134쪽 펴세요. 자, 먼저 지난 시간까지 배운 거 한 번만 더 화면을 보면서 공부하도록 하세요. 심화학습으로 올려놨습니다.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의 농도, 온도. 여기서 빛의 세기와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그래프가 똑같죠? 증가하다가 일정한 거, 온도만 증가하다가 40도씨에서 최고이며 40도씨가 넘어가면 단백질이 변성되어 기능을 상실하기 때문에 오히려 급격히 감소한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증산작용과 물의 이동. 증산작용은 바로 물을 끌어올리는 원동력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광합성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빛도 필요하고 이산화탄소도 필요하죠. 그리고 물도 필요하죠. 이 물은 뿌리에서 흡수된 후 줄기의 물관을 통해 잎까지 이동하여 공급되는데요. 이때 물을 끌어올리는 가장 큰 원동력이 바로 증산작용입니다. 증산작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식물체 안에 있는 물이 잎의 표면에 있는 기공을 통해 수증기 형태로 배출되는 현상이에요. 기공의 공변세포도 우리가 본 적이 있죠? 자, 그림에 보이네요. 잎의 뒷면에 많이 분포하고 있는 구멍, 한 쌍의 공변세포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는 게 기공이죠. 이 기공을 통해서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드나듭니다. 공변세포는 잎의 표피세포 일부가 변형된 것이고요. 잎 뒷면에 다른 표피세포들에는 엽록체가 거의 없는데 이 공변세포는 엽록체가 있어서 광합성이 일어납니다. 기공을 향하고 있는 쪽 세포벽이 그 반대쪽 세포벽보다 두꺼워서 두 개의 공변세포가 기공을 형성하고 열고 닫는 여다지를 조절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증산작용은 언제 일어날까요? 바로 기공이 열릴 때 일어나죠. 빛이 비치면 공변세포에서 광합성이 일어나고 광합성이 일어나면 그 결과로 공변세포 내부에 포도당이 만들어져요. 그럼 주변의 다른 표피보다 공변세포 내부의 물질의 농도가 높아지겠죠. 이러한 농도 차이로 인해서 주변 세포에서 공변세포 쪽으로 물이 이동하는 거예요. 그럼 점차 공변세포는 팽창하겠죠. 공변세포의 세포벽 두께가 다르다고 했잖아요. 당연히 세포벽이 얇은 쪽은 팽창할 때 많이 부풀고 바깥쪽은 휘어지면서 기공이 열리는 겁니다. 이 기공은 광합성이 일어날 때 빛이 있어야 열립니다. 즉 증산작용은 낮에 더 활발하게 일어난다고 할 수 있어요. 반대로 광합성이 일어나지 않을 때는 공변세포에서 주변세포로 다시 물이 빠져나가요. 이 때문에 바깥쪽으로 휘어져 있던 공변세포가 원래대로 회복되면서 기공이 닫히는 거죠. 그래서 어두운 밤에는 주로 기공이 닫혀 있답니다. 증산작용도 거의 일어나지 않죠. 증산작용은 그래서 빨래가 잘 마르는 날, 즉 빛이 강하고 기온이 높고 바람이 불고 습도가 낮으면서 식물 안에 수분량이 많을 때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이렇게 증산작용이 일어나 식물체 안에 물이 빠져나가면 잎의 세포는 잎맥의 물관에서 물을 끌어들여요. 증산작용으로 물을 끌어당기는 힘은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물관을 따라 잎까지 올라가게 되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된답니다. 그 다음 여러분 교과서 133쪽에 있는 중단원 매듭짓기 풀어봅시다. 자, 정답 다르세요. 1번 빛에너지, 2번 엽록체, 그 결과 포도당이 만들어진다. 광합성에 미치는 요인 세 가지와 그래프. 자, 스스로 확인하기까지. 스스로 확인하기에 옳지 않은 2, 3, 5번. 왜 틀립니까? 2번 광합성은 물과 이산화탄소를 재료로 빛을 이용하여 양분을 만드는 과정이죠. 3번은 왜 틀렸나요? 광합성량은 어느 정도까지는 빛의 세기가 강할수록 증가하죠. 5번은 증산작용은 잎의 기공에서 물이 빠져나가는 현상이죠.
자, 그 이어서 134쪽에 가면 식물도 호흡을 할까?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는 식물의 호흡을 이해하고 광합성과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 134쪽에 가면 이런 그림이 있죠. 우재야, 그거 아니? 우리가 먹는 연근이 바로 이 연꽃의 줄기라는 거. 뭐? 연근이 뿌리가 아니고 줄기라고? 더운 여름에 연못 늪에 가면 수면 위로 올라온 긴 꽃자루 끝에 예쁘게 피어있는 연꽃을 볼 수 있다. 그리고 물 아래 진흙 속에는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연근이 묻혀 있다. 연근에는 왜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일까? 여러분, 왜 연근에 구멍이 나 있을까요? 구멍이 있음으로써 어떤 점이 좋은지 한번 각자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그리고 생각 열기에 정답을 달아봅시다. 자, 진흙 속에는 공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연근은 줄기의 구멍을 통해 공기의 통로로 이용해서 물 위에 공기를 받아들이고 호흡을 합니다. 연근이 뿌리가 아니라 줄기라는 거 잘 기억하세요. 연근에 뚫려 있는 구멍, 줄기의 구멍을 공기 통로로 이용하여 물 위에 공기를 받아들이고 호흡을 한다. 135쪽에 가면 함께 시작하기 있죠? 자, 이거 시작하기 전에 우리 식물은 광합성도 하고 숨도 쉬는 오늘의 호흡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수목원에 가면 울창한 나무 숲을 볼 수 있죠? 사람들은 숲의 이곳저곳을 거닐며 삼림욕을 즐기기도 한답니다. 무엇보다도 숲속에 있으면 싱그러운 느낌과 함께 기분이 상쾌해지죠. 그런데 나무들이 살아있다면 숨도 쉬고 있는 것일까요? 마치 사람처럼? 분명히 숲속에서는 나무들이 숨을 쉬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우두거니 서 있는 나무를 보면 도대체 숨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진 않죠? 그러나 식물은 광합성도 하고 호흡도 합니다. 오늘 배울 이 호흡은 바로 생물이 유기물을 분해하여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과정입니다. 숨만 쉬는 단순한 게 아니에요. 함께 시작하기. 빛을 비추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지금 유리종이 두 개가 보이네요. 유리종 속에 양초를 넣었네. 왼쪽 그림을 보니까 처음에 켜졌던 불이 꺼진 것 같아요.
여러분, 불이 켜지려면, 연소가 일어나려면 뭐가 필요하죠? 탈물질, 발화점 이상의 온도, 그리고 산소가 필요하죠? 아마도 왼쪽 그림은 공기 중에 O2 양이 감소해가지고 연소하면서 산소가 없어지기 때문에 결국 꺼진 것 같아요. 오른쪽 그림은 식물에 불이 켜진 촛불을 넣었네. 산소가 줄어들어야 하는데 왜 불이 켜져 있죠? 아마 누군가 산소를 공급하나 봐요. 바로 이 화분에 있는 식물이 산소를 공급하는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 햇빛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곧 오른쪽에 있는 유리종 안에 있는 양초의 촛불도 곧 꺼지겠죠? 광합성을 못하기 때문에 산소를 계속 생성하지 못하죠? 자, 이 함께 시작하기에서 결론은 뭡니까? 양초에 불을 붙여 밀폐된 공간에 두면 곧 불이 꺼지지만 식물과 함께 넣고 빛을 비추어주면 양초가 오래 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불을 붙인 양초와 식물을 밀폐된 공간에 함께 넣고 빛을 비추어 주지 않으면 촛불은 곧 꺼질 겁니다. 광합성으로 인해서 산소를 계속 공급해야 되는데 빛을 비춰주지 않는다면 산소 공급이 되지 않겠죠? 그럼 이 불도 곧 꺼질 거예요. 생물이 생명활동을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하죠. 식물은 싹도 틔우고 꽃을 피우고 열매도 맺고 이런 여러 가지 생명활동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필요해요. 우리 동물은 움직이는 모든 게 활동이죠. 여러분들은 공부하려면 뇌와 신경계, 근육 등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생명활동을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한데 이 에너지를 어디에서 얻을까요? 생물이 양분으로부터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 바로 호흡입니다. 이 호흡을 통해서 포도당과 같은 양분을 분해하면서 생명활동을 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얻고 있어요. 살아있는 생물이라면 모두가 호흡을 해야만 생명 유지를 할 수 있죠. 식물도 역시 호흡하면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동물은 음식물을 섭취해서 양분을 얻죠. 자, 다음 그림 보면 식물이 광합성할 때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보내죠.
자, 광합성 다시 빗물이 포도산이니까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물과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포도당과 같은 화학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빛에너지가 화학에너지로 전환되는, 거기에서 산소를 방출합니다. 식물이 호흡할 때는 산소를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내놓죠. 즉 호흡할 때는 포도당을 분해해서 이 산소를 흡수하는 게, 이 산소가 영양분을 쪼개는 기체죠. 포도당을 지금 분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이산화탄소와 물 그리고 에너지를 만들죠. 이 호흡을 알려면 광합성과 비교해서 공부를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광합성은 햇빛이 비치는 낮에만 일어나지만 호흡은 항상 일어나죠. 낮에는 빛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광합성이 활발하기 때문에 광합성량이 호흡량보다 강합니다. 즉 광합성으로 소모되는 이산화탄소 양이 호흡으로 빠져나가는 양보다 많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흡수되고 O2가 방출되는 거죠. 그러나 빛이 약한 아침 저녁은 광합성량과 호흡량이 같아지면서 광합성으로 만들어진 O2가 호흡에 사용되고 호흡으로 만들어진 이산화탄소가 광합성에 사용되죠. 즉 빛이 약한 아침 저녁에는 겉으로 봤을 때 외관상 기체 출입은 없어요. 호흡은 하루 종일 일어납니다. 활동 그림 이해하기 풀어봅시다. 식물의 광합성은 주로 잎에서 일어난다. 식물의 호흡은 어디에서 일어날까? 식물은 호흡할 때 몸 전체에서, 식물체 전체에서 일어납니다. 뿌리, 줄기, 잎 모든 세포에서 호흡이 일어나요. 광합성의 장소는 여러분 어디예요? 엽록체죠. 호흡은 바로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납니다. 미토콘드리아의 구조를 올려놔 봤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광합성은 햇빛이 비치는 낮에만 일어나지만 호흡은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기 때문에 항상 일어납니다. 살아있는 한, 살아있으려면 언제나 일어납니다. 식물의 호흡은 뿌리, 줄기 등의 식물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살아있는 세포에서 이루어집니다.
자, 광합성이 빛에너지를 화학에너지로 전환시키는, 즉 무기물이 유기물로 합성되는 거라면 호흡은 화학에너지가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를 꺼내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물은 이 광합성을 통해서 만든 물질을 호흡에 사용하는 거예요. 호흡으로 만들어진 물질을 또한 광합성에 활용하고요. 여러분 교과서 136쪽에 가면 배움활동 식물의 광합성과 호흡에서 기체교환 알아보기. 목표는 광합성과 호흡의 관계를 기체 출입으로 비교하여 설명할 수 있다. 이 배움활동 하기 전에 우리가 광합성과 호흡에서의 기체 출입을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자, 다음 표가 보이나요? 동물처럼 식물도 호흡을 하며 광합성에서 만들어진 포도당과 산소를 이용하여 생명활동을 하죠. 호흡활동을 통해서 에너지원을 분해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합니다. 간단히 식물의 호흡과 시간대별 기체 출입을 요약하자면 이 표와 같습니다. 잘 한번 보세요. 낮에는 호흡보다는 광합성이 활발하다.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보낸다. 그러나 밤에는 빛이 없기 때문에 호흡만 한다. 아침 저녁은 빛이 약하기 때문에 광합성량과 호흡량이 같다. 겉으로 봤을 때는 기체 출입이 없다. 아래 표를 보면 광합성이 빛에너지를 포도당에 저장하는 과정이라면 호흡은 저장된 에너지를 사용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다. 광합성과 호흡의 차이점을 간단히 표로 정리해 봤습니다. 어떤 유튜버가 광합성량을 증가시켜 식물을 더 크게 자라게 하려고 밀폐된 공간에서 드라이아이스를 이용해서 이산화탄소 농도 늘리는 걸 실험하는 걸 봤는데 정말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식물이 보통 수준을 넘어서 엄청 크게 자라는 것이었어요. 아이스크림 살 때 넣어주는 드라이아이스로도 밀폐된 공간에서의 그 이산화탄소의 농도로 건강하게 식물을 키울 수 있다는 그러한 실험을 봤습니다. 이 실험에서 준비물이 뭐가 필요한지 봅시다. 초록색 BTB 용액, 검정말, 시험관대, 뚜껑 있는 시험관, 빨대 등등이 필요하네요. 자, 여기 BTB 용액의 특징이 뭔지 한번 보자. 자, 배움활동에서 실험하기 1번. 4개의 시험관 ABCD에 똑같은 양의 초록색 BTB 용액을 각각 넣는다. B에만 빨대로 날숨을 불어 넣습니다. 날숨을 불어 넣게 되면은 점점 색깔이 어떻게 변할까요? BTB 용액에 숨을 불어넣을 때 용액이 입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날숨을 불어넣읍시다. 후 하고 이산화탄소를 집어넣게 되면 점점 색깔이 노란색으로 변하죠. 그래서 이 실험을 날숨을 불어넣으면 오줌으로 변하는 마술이라고 말하시는 과학쌤도 계십니다. 이산화탄소 유무를 확인하기 좋은 지시약이 바로 BTB 용액이고요. 숨을 불어 넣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BTB 용액의 색깔은 어떻게 달라지죠? 날숨으로 인해서 이산화탄소를 공급하기 위함이고요. BTB 용액은 점점 노란색으로 바뀌겠죠? 자, 이 A와 B 두 시험관의 차이점 뭘까요? A는 그대로 뒀죠. B는 빨대를 이용해서 날숨으로 이산화탄소를 공급하고 있죠. 이 둘은 서로 대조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는 대조군으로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실험하기 3번 ABCD. 여러분, 이 실험할 때 반드시 시험관 4개에다가 라벨을 붙여야 됩니다. 시험관 C와 D에 검정말을 넣는다 그랬네요. 시험관 C는 BTB 용액에 검정말만 넣고요. 시험관 D는 검정말 넣고 은박지로 싸는 거예요. 둘 다. 뚜껑은 다 덮었어요. 시험관 4개를 모두 뚜껑은 다 덮었네요. 자, C와 D의 차이점. C는 검정말 넣고 뚜껑만 덮었다. D는 검정말 넣고 뚜껑 덮고 은박지로 쌌다. 은박지로 쌌다는 얘기는 빛을 차단한다는 거죠. 즉, 광합성은 못하게 하고 호흡은 가능하겠네요. 실험하기 5번. 4개의 시험관을 약 1시간 동안 햇빛이 잘 비치는 곳에 둡니다. 이 실험 매우 중요한 실험이고요. 자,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1시간 후에 BTB 용액의 색깔을 봅니다. BTB 용액의 색깔 다시 한번 보세요. BTB 용액에 이산화탄소가 많이 녹게 되면 점점 산성으로 돼서 노란색으로 변하고요. 이걸 가열하거나 뚜껑을 열어서 내버려 두면 점점 이 안에서 녹아있는 CO2가 날아가서 중성을 거쳐 염기성인 푸른색으로 변합니다. 이 BTB 용액 시험에 잘 출제가 되는 그러한 용액이에요. 실험이 끝난 후 사용한 시약은 모두 정해진 통에 모읍니다. 정리하기 1번. 각 시험관의 BTB 용액의 색깔을 기록해보자. 자, 어떻습니까? A 시험관은 처음에 있던 그대로죠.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초록색 그대로일 거고요. B시험관은 날숨으로 이산화탄소가 들어갔기 때문에 노란색, 뚜껑 막아놨으니까 이 이산화탄소가 날아가지 못하니까 그대로 노란색이죠. C는 광합성에 의해서 이산화탄소가 흡수가 되죠. 이 검정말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겠죠. 즉 이산화탄소가 점점 없어집니다. 즉 초록색이 파란색으로 변하겠죠. D는 은박지로 쌌으니까 호흡만 하겠죠. 즉 초록색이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자, 여기서 A와 C의 차이점 뭐예요? 이 둘은 식물이 있다 없다, 식물의 유무로 이 식물이 이산화탄소를 사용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C와 D의 차이는 빛의 유무죠. 즉 호흡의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를 발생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실험의 결과표 적어 넣으세요. A는 그대로 초록색, B는 노란색, C는 파란색, D는 노란색. 정리하기 2번 시험관 C와 D에서 색깔 변화가 나타나는 이유가 뭘까요? C에서는 광합성이 일어났지만 D는 호흡만 일어났죠. 즉 C는 이산화탄소가 줄어들었고요. D는 이산화탄소가 늘어났습니다. 오늘 수업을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평가해 보세요. 식물은 낮에 광합성뿐만 아니라 호흡도 합니다. 이 호흡은 양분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이죠. 모든 세포에서 일어납니다. 화학에너지가 생활에너지로 전환되는 거죠. 낮과 밤 모두 일어납니다. 모든 세포에서. 호흡의 결과 만들어진 이산화탄소는 광합성에 이용되고 광합성으로 인해 만들어지는 산소는 호흡에 이용됩니다. 낮에는 빛이 강해서 광합성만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호흡도 일어납니다. 햇빛이 충분한 낮에는 식물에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보내는 기체교환이 일어나죠. 광합성이 일어나지 않는 밤에는 호흡작용만 일어납니다. 이러한 밤에는 산소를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방출하는 기체교환이 일어나죠. 다음 그림을 통해서 광합성과 호흡을 이해하도록 합시다. 광합성이 빛에너지를 포도당에 저장하는 과정이라면, 즉 빛에너지가 화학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이라면 호흡은 이 화학에너지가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로 바뀌는 과정이죠. 포도당 더하기 산소는 물 더하기 이산화탄소 그리고 에너지를 얻는다라는 거에 주목을 합시다. 교과서 137쪽에 있는 활동 정리하기 다 풀고 다시 여기로 오세요. 다 풀었나요? 그럼 정답 맞춰봅니다. 활동 정리하기. 광합성은 양분을 합성하는 거죠. 빗물이 포도산, 포도당을 만드는 거. 이 포도당은 주로 녹말 형태로 변형이 되는데 엽록체나 특히 녹말체에 저장이 된다고 합니다. 이 포도당은 물에 녹는 데다가 친수성이기 때문에 물을 끌어들이는 성향이 있대요. 따라서 포도당이 저장될 때는 물 또한 같이 저장되어서 저장에 많은 공간이 필요하대요. 따라서 녹말은 물에 녹지 않으므로 포도당에 비해 적은 공간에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포도당이 녹말로 바뀐다고 합니다. 광합성은 엽록체가 있는 세포에서 일어나죠. 빛에너지를 포도당에 저장합니다. 빛이 있을 때만 일어납니다. 호흡은 양분을 분해하는 거죠. 포도당이 산소로 인해서 분해돼서 물과 이산화탄소와 함께 에너지를 만드는 거죠. 호흡은 모든 세포, 뿌리, 줄기, 잎에서 다 일어납니다. 낮과 밤에 항상 일어나죠. 배운 내용 정리하기. 식물의 하루라는 주제로 광합성과 호흡의 관계를 일기 형식으로 한번 써보세요. 자, 시간 줄 테니까 지금 작성하기 바랍니다. 식물의 하루라는 주제로 광합성과 호흡의 관계를 일기 형식으로 써보자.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니 태양이 떠오르고 있었다. 서서히 기지개를 켜며 광합성을 시작했다. 태양이 점점 높이 떠오르자 호흡에서 나온 이산화탄소만으로는 재료가 충분하지 않아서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했다. 햇빛이 충분히 강했으므로 광합성에서 나온 산소를 호흡에 사용하고도 남아 밖으로 내보냈다. 열심히 광합성을 하다 보니 저녁이 되어 해가 기울기 시작했다. 그때부터는 광합성량보다 호흡량이 많아져서 산소를 흡수해야 했다. 밤이 되어도 호흡은 계속되지만 광합성은 중단해야 한다. 내일 아침이 오기 전에 오늘 만들어둔 양분을 저장해둬야지. 이런 식으로 해서 호흡과 광합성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한번 머릿속에서 다음 화면을 보면서 정리를 해봅시다. 호흡은 항상 일어난다. 그러나 광합성은 낮에만 일어난다. 햇빛이 강한 낮에는 광합성이 호흡량보다 크다.
아침과 저녁에는 광합성량과 호흡량이 거의 같아서 외관상 기체의 출입이 없다. 그러나 빛이 없는 밤에는 호흡만 일어나기 때문에 산소가 흡수되고 이산화탄소가 방출된다. 마지막 다음 문제 풀어봅시다. 식물의 기체 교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맞나요? 호흡은 잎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세포, 뿌리, 줄기, 잎 모두에서 일어나죠. 또한 낮과 밤에 다 일어납니다. 틀렸네요. 2번 산소와 수증기는 기공을 통해 출입하죠. 맞고요. 여기서 지금 5번도 맞고 2번도 맞습니다. 3번은 왜 틀렸죠? 호흡은 언제나 낮과 밤에 동일하게 일어나죠.